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고사성어는 유언비어라는 고사성어예요. 유언비어의 고사성어 뜻은 터무니없는 헛소문이라는 뜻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국 한나라 때 명장인 두영 장군 이야기예요. 두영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 두영 장군은 이웃나라의 침략을 물리쳐가지고 많은 공을 나라에서 되게 많이 세웠어요. 그래서 황제였던 그 경제라는 황제가 그를 몹시 아껴줘서 벼슬도 많이 오르고 부자스럽게 그렇게 정말 멋지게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경제라는 황제가 죽었어요. 죽고 나서 새로운 황제 전분, 아니, 새로운 황제가 나왔는데 그 새로운 황제는 두영이 너무 쓸모없고 좀 쓸모없는 녀석이란 것 같아가지고 벼슬 낮춰버리고 이제 벼슬권도 낮춰버리고 좋은 집도 다 없애고 돈도 뺏어간 거예요. 거기서 전분이라는 왕족이 환관들처럼 그런 왕족이 세력을 키워가지고 두영과 같이 힘겨루기에서 막 나섰기 때문에 싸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두영이 막 차츰 지고 있었어요. 두영이 져서 사람들이 이러는 거예요. 경제 황제가 없으니까 이제 두영은
아무짝에 쓸모도.
끈 떨어진 두레박 신세야 하면서 이제 아무짝에 쓸모없어 두영 장군은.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그렇게 말하고 전분이 최고야 이제. 전분이라는 사람들한테 우리한테 모든 걸 맡기고 그러자 이랬어요. 그래서 그런데 모두 전분한테 환심을 사려고 애를 썼지만 관부라는 장수는 두영과의 의리를 지켰어요. 이름이 관부라는 장수인데 관부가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더니 참으로 인심은 세상 인심은 참으로 고약하군. 난 두영 장군과 싸운 의를 절대 배반하지 않겠다 하면서 관부 장군이 어떤 연나라 공주와 결혼할 때도 전분, 그 잘 나가는 전분과 두영이 있었어요.
함께 자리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 술을 먹고 막 술 취한 그 전분은 막 낄낄거리면서 야, 요즘 어떤 사람을 일컬어가지고 막 끊어진 두레박이래요. 누가 그렇게 말해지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놀려대는데 누굴 보고 하는 말인지 아시오? 이랬어요. 전분이 딱 그 두영을 앞에다 두고. 그래서 분위기가 막 나빠지면서 사람들은 모두 숨을 죽였어요. 그때 전분이 방작에 하하하 막 웃자, 그게 누군가 하나 바로 저기 앉은 두영이라는 늙은이를 두고 하는 말이다. 이렇게 했어요. 막 전분이 못되게. 그건 두영은 그걸 또 엄청 자기도 때리고 싶고 막 총을 싸워서 막 죽이고 싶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걸 꾹 참고 꾹 참았어요. 그런데 그 결혼식을 하던 그 관부 장군이 전분을 막 꾸짖었어요. 거기서. 아니, 그게 무슨 무리야 말이오. 옛말이 아무리 권세가 높아도 10년은 가지 못한다 했어. 그렇게 전분, 너네들이 그렇게 권세를 잡고 있었는데 해도 10년이 가지 않으니 그렇게 두영을 해봤자 당신도 언젠가는 끈 떨어진 두레박이 될 신세요. 이렇게 관분이 한마디 했어요. 그런데 결국 그 일로 전분이 야, 저 관분 뭐야 쟤는 쟤 옥에 가둬 해가지고 결혼식 중에 갑자기 이렇게 끌고 가가지고 옥에 가둬버렸어요. 근데 두영도 옥에 같이 가둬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옥에 같이 갇히고 있었는데 반란을 막 일으킨 사람들을 없애서 공을 세워가지고 옥에서 탈출했어요. 옥에서 나왔는데 전부는 속으로 이 기회에 두영을 아예 없애버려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두영이 옥에서 황제를 헐뜯었다는 유언비어가 나라 곳곳에 퍼졌어요. 물론 이는 두영을 모함하려고 전분이 퍼뜨린 거짓 소문이었어요. 거짓 소문이었는데 사람들 귀에는 그게 전분이 했다, 전분이 그렇게 말했으니까 당연한 거지 하면서 그 소문이 백성들에서 퍼지면서 황제의 귀까지 들어간 거예요. 그 황제의 귀까지 들어갔는데 어떻게 해요, 이제. 큰일 났죠. 그래서 황제는 어쩔 수 없이 그 두영을 처형시켜버렸어요. 그때 거기서 나온 고사성어가 유언비어라는 고사성어거든요. 유언비어는 헛소문이라는 뜻이에요. 유언비어는 터무니없는 헛소문이거든요. 그 뭐냐, 두영이 그 전분이 한 헛소문 때문에 처형을 당했잖아요. 그래서 요즘 시대랑 비교를 하자면 요즘에서 선거, 대통령 선거 같은 거 아시죠? 대통령 선거 때문에 원인을 모르는 유언비어들이 막 나와가지고 후보자들을 괴롭히고는 해요. 그래서 한 친구를 따돌리거나 골탕 먹이려고 없는 말을 지어내는 그런 상황도 유언비어라고 해요. 제가 유언비어 한자를 설명해 드릴게요. 유언비어의 첫 번째 유자는 흐를 유인데 여기 보이는 물의 삼수변이라는 한자거든요. 삼수변에 물숫자를 섞어서 한 한자인데 요 삼수변은 아기를 태어난다는 모양을 나타낸 그거고, 그리고 요 유자, 요 옆에 유자거든요, 요게. 요것도 아기가 태어나는 모양을 나타냈대요. 요 유자가. 여기서 아기가 태어나는 모양을 해서 아기가 요 양, 수, 수, 물과 양수와 함께 태어난다고 해서 흐르다는 뜻으로 이렇게 한자 지어졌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한자는 말씀언이라는 한자인데, 요 나팔 모양의 신이란, 이게 메루신 할 때 그 신인가? 아닌가? 어쨌든 그 신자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 신과 입 모양의 요거 입구잖아요. 요 입구자. 그걸 합쳐서 이루어진 글자인데, 요 입에서 요 나팔 소리가 난다고 해가지고 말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요 한자는 날개를, 요 두 날개를 핀 것 같잖아요. 날개를 피고, 요 벌레충이거든요, 요게. 벌레가 날개를 피고, 날다 하면 바퀴벌레가 떠오르잖아요. <laughs> 그래서 바퀴벌레는 날개가 있어서 날 수 있다는 뜻으로 날비래요. 참 신기하게도 한자가 이상하게 지어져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날다라는 뜻이고, 이 말하어는 아까 여기 나왔던 말씀언이잖아요, 이게. 이 말씀언과 번갈아 하다의 오자로, 요 한 개의 오자로 이루어진 글자로 번갈아 가면서 말한다고, 어떤 사람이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이 말하면 그게 말할 어라고 하는 한자예요. 그래서 유언비어는 터무니없는 헛소문이라는 뜻이에요.
차렷! 실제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